아, 쭈꾸미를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해동, 작년 가을에 얼린 건데 오늘 이렇게 해동해서 한번 손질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쭈꾸미, 쭈꾸미를 잘해서 손질해서 내일 맛있게 먹을 수 있게, 아, 내장을 버릴 수 있게, 내장은 따로 버리면 좋으니까 이렇게 내장을 바로 버리게, 냄새가 나니까 나중에 이제 음식 거기다가 버려주시면 되고요. 이제 쭈꾸미는 아주 간단하면 이 머리를 이렇게 딱 보면 머리 사이로 이렇게 가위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 먹통하고 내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그거를 손으로 잡고 먹통과 대가리를 딱 잡고, 먹통, 까만 게 먹통이니까 터트리면 손에 묻으니까 최대한 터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내장을 몸통하고 떼어내면 몸통이 대가리가 이렇게 몸통이 깨끗해지면 이렇게 뭐 한번 해준 다음에 이제 어디를 제거하냐, 그럼 이게 눈이 있어요. 눈, 이 눈이 두 개가 이렇게 쭈꾸미 눈입니다. 그럼 이렇게 여기를 딱 눌러주면 눈이 개구리처럼 나와요. 그럼 가위로 눈알을 잘라냅니다. 그럼 이게 그러면 마지막에 입, 여기 입이 있어요. 그냥 쏙 빠지죠. 입. 이렇게 요거까지, 여기 요거까지. 음. 음. 뭐 먹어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하면 손질이 완료됩니다. 하나의 쭈꾸미 손질 완료. 네, 머리에 내장 빼고 눈알 빼고 입 빼고, 이 상태에서 잘 이렇게 물을 쭉 빼준 다음에 요리를 할 때 딱 해놓고 다시 또 큰 놈 한번 해보, 다시 한번. 아, 머리 가운데로 이렇게 가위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쭉 잘라주면 돼요. 먹통이 터지지 않게. 그 다음에 이렇게, 네, 자, 그러면 내장하고 먹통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머리통을 잡고 손으로 뜯으면 이렇게 먹통하고 내장이 쉽게 나옵니다. 이렇게 잘라낸 다음에 여기다가 버리고 따로, 아까 말했듯이 한 번 더 눈, 눈알, 눈알이 두 개가 있어요. 크기 때문에 좀 징그러워요. 이렇게 해서 가위를 눈알을 이렇게 잘라냅니다. 두 개를 쭉 잘라내고 마지막으로 입, 이렇게 뒤집으면 입이 있어요. 어, 쭈꾸미 입을 까만 거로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빼면 쏙 빠져요. 그러면은 손질 완료. 그래서 이렇게 이물질이 묻을 수 있으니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아주 간단하죠. 아니 뭐 하나 손질하는데 뭐 손 익숙하면 십 초에서 쬐그만 거, 쬐그만 거 뭐 그냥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.